자, 28번 문제입니다. 의외로 쉽게 풀 수 있습니다. 일단 이걸 하기 전에 기본적으로 요렇게 돼서 요게 뭐지? Y는 sin x 그래프 요렇게 되지? 그럼 요렇게 반 나누면 요 넓이가 1, 1, 그죠? 내 특강 강의에 보면 요게 왜 1, 1 되는 거 요거 하나 외우라 그랬지. 그래서 y는 sin 2x 요렇게 되는 거지.
네.
주기가 어떻게 된다고? 반으로 줄어들기 때문에, 네?
네.
요렇게 요렇게 줄어들기 때문에 요 넓이는 2분의 1로 줄어든다고.
어,
2분의 1, 2분의 1 이런 식으로.
네.
그러니까 요거의 역수만큼 넓이가 줄어들고, 돼? 만약에 2 sin x 이런 식으로 되면 어떻게 되지? 얘가 높이가 두 배로 올라온 거지. 이런 식으로.
음, 네.
돼? 요 1, 1 되니까 요 넓이는 두 배로 늘어난다는 거야.
네.
돼? 그래서 만약에 sin 4x 이렇게 됐다. 돼?
네.
그러면 요렇게 돼서, 자, 요렇게 됐어요. 원래 sin x 그래프가 요게 얼마였지?
1, 네.
1이고 1이었지. 근데 4분의 1을 곱하면 요거 하나가 4분의 1이 될 거고, 맞지?
네.
요거 하나가 4분의 1이 되겠지.
네.
근데 이 앞에 2를 곱하면 어떻게 됩니까?
2분의 1.
두 배 더 늘어나서 이렇게 돼서 얘가 2분의 1, 2분의 1 이렇게 되겠지.
네.
따라왔어?
네.
자, 여기서 그리고 일단은 한번 봅시다. 또 하나 알아야 될 게, 응? 그래프가 이렇게 돼 있어요. 아, 그냥 일단 한번 그려볼게. 그리면서 설명을 할게요. 지금 왼쪽은 요 그래프지.
네.
요렇게 와서 요렇게 와서 됐니? 요게 지금 요게 0이에요. 0.
네.
돼?
네.
그럼 요거 하나가 얼마겠니?
어,
요 녀석 주기가 얼마라고? 원래 2파이에서 4로 나누니까 얼마?
4, 2분의 분의 파이.
2분의 파이 요렇게 되지.
네.
그럼 요거 하나가 조금 얇게 쓸까?
4분의,
요거 하나가 4분의 파이 요렇게 나옵니다. 그죠?
네.
4분의 파이 나오고 요렇게 나옵니다.
네.
됐어요?
네.
요거 넓이가 얼마일까?
2분의 1.
요거 넓이가 1이라 그랬잖아 방금. 여기서 2분의 1, 2분의 1이니까 1이지.
아, 1. 네.
돼?
네.
아니면 전체 2에다가 얼마? 전체 2지.
네.
요거 4를 곱해. 4를 나눠. 4분의 1을 곱해. 곱하기 2 하니까 1 나오잖아.
네.
그래서 얘가 지금 요게 1, 1 이런 식으로 나올 거란 말이야. <clears throat> 됐어요?
네.
그러면 이제 요거가 미분되는 녀석이거든. 적분을 하면 어떻게 돼? 여기에서 출발하면 요쪽 봐. 여기서 출발하면 얘는 요까지 가면서 1 요렇게. 요거는 거의 요쪽은 가운데는 넓지.
네.
가운데가 넓다는 말은 많이 증가했는 거고, 똑같이 나누면 요 작은 쪽은 조금 증가했다는 거야. 요런 식으로 된다고.
네.
요거는 여기에서 요런 식으로 와서 요런 식으로 된다고.
음.
맞잖아. 높이가 1이니까 얘도 이런 식으로 와서 이런 식으로 올 거 아니야.
네.
돼?
네.
그런데 만약에 요렇게 왔는데, 아, 요것도 좀 가늘게 하자. 지금 요게 얼마지?
4분의 3.
요게 지금 파이 요렇게 되지, 그지? 요게 4분의 3 파이.
아, 네.
됐어?
네.
요게 4분의 2 파이, 2분의 파이 요렇게 됐는데, 지금 요 녀석 x가
네.
마이너스 a파이보다 작을 때를 봐. 돼?
네.
요 작을 때는 요걸 바꿔주면 어떻게 되지? 요렇게 되겠지.
네.
맞잖아. 그리고 앞에 마이너스가 튀어나오겠지.
네.
요거일 때. 그러면 x가 지금 여기 있어요. x가 여기 있다고, 여기.
음.
그럼 얘는 지금 어떻게 되지? 여기에서 요만큼 요렇게 올라갔지. 요런 식으로.
네. 네.
됐어?
네.
요게 지금 a파이가 여기 있다고. 여기 지금 마이너스 a파이 요렇게 돼 있다고.
네.
됐어?
네.
따라왔니?
네.
요렇게 따라왔는데 요 녀석 값은 얼마지?
네.
X가 여기 있다고 보자. X가 여기 있어.
어, 예.
a파이가 요 마이너스 a파이가 여기 있고, 여기서 여기까지 적분값은 얼마야?
네.
양수야, 음수야?
적분값이요? 양수 아니에요?
양수인데 앞에 마이너스 붙어서 음수겠지.
네.
요 녀석을 x가 여기 있고 a파이가 여기 있으면 요 넓이만큼 올라올 거 아니야. 요렇게 올라올 거 아니야.
네.
돼, 안 돼?
돼요.
근데 이게 마이너스를 붙이니까 어떻게 되지? 이렇게 x축이 이렇게 돼서 이게 음수로 존재한다는 거거든.
네. 네.
잘 안 돼?
돼요.
그럼 얘를 이제 어떻게 돼?
절대값을 씌울 거 아니야. 이렇게 절대값.
네.
절대값을 씌우면 적분한 녀석이 여기서 요리로 올라온단 말이야. 요리로.
어, 네.
돼? 그럼 여기서는 미분이 가능해, 안 가능해?
불가.
미분이 불가능하다는 소리야.
네.
좀 이해되나?
네.
돼?
네.
그래서 뭐 왼쪽에 이 녀석의 그래프가 돼?
네.
미분 가능하려면 요 점에서 시작해야 된다고. 요 점. 요렇게.
음,
여기서 꺾이면 어떻게 된다고?
불가.
지금 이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얘가 지금 여기 있었어. 여기. 얘는 이런 식으로 가다가 이런 식으로 가다가 이런 식으로 가지.
네.
X축이 여기 있기 때문에 얘는 다시 이런 식으로 올라온다는 거야.
음, 네.
돼? 그럼 여기서 미분 불가능하잖아.
네.
그래서 A가 될 수 있는 거는 요거 딱 맞아 떨어지는 요거.
아, 네.
이해돼? 요게 될 수 있잖아. 돼?
네. 네.
근데 오른쪽은 어떻게 돼? 이거지, 이거.
네.
얘가 처음에는 1로 가고 이렇게 올 거라고. 이런 식으로.
음, 네.
돼? <clears throat> 근데 이 오른쪽이 만약에 얘가 여기서 지금 요렇게 시작해서 올라가다가 또 요렇게 팍 올라가다가 이까지 팍 올라갔지.
네.
근데 이거 넓이가 뭐지? X축 여기 있다고 보자. 돼?
네. 네.
요 뒤쪽은 근데 만약에 요게 원점이 API가 요렇게 되면 요 뒤쪽은 요런 식으로 가겠지. 요런 식으로.
네.
아이씨. 그 아무튼 이런 식으로 온다 알겠지?
네.
대 밑으로 내려간 부분을 접어 올리니까 요건 0이 되니까 가능하지. 오른쪽, 아, 왼쪽은. 오른쪽은 이 넓이가 요 세 개 더하는 거 3보다 뭐 더 작아버리면 이렇게 와서 이렇게 올 거란 말이야. 이 넓이가.
더 클 때 아니에요.
이 넓이가 이거보다 더 커지면 이 넓이만큼 이렇게 밑으로 내려올 거 아니야.
네. 네.
근데 절대값을 씌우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지?
되죠.
여기에서 이렇게 올라오겠지.
네.
그럼 여기서 미분 불가능하단 말이야.
네.
그러면 어떻게 돼?
안 돼요.
이 넓이가 적어도 왼쪽에 시작한 넓이보다는 더 작아야 된다는 소리거든.
음, 네.
됐어? 그럼 여기에서 문제에서 한번 봅시다. 제일 앞에 2분의 1이라고 되어 있지.
네.
요 녀석이 지금 마이너스 사인 얼마라고?
A.
2분의 1x 이렇게 되지.
네.
그럼 이 넓이는 얼마겠니? 이 넓이는.
4.
이 넓이는 4가 된단 말이야.
네.
돼?
네.
우리는 2분의 1이 여기 있지, 여기.
네.
마이너스 2분의 1 파이부터 여기서 여기까지 넓이는 얼만데?
2,
2가 될 거고 오른쪽은 얼만데?
4.
4 이렇게 되면 얘는 2만큼 올라왔다가 맞아?
네. 네.
얘는 이렇게 맞잖아. 이쪽이 가운데가 똑같이 등분하면 가운데가 넓이가 넓으면 기울기가 가파른 녀석이지.
네.
여기서 요까지인데 얘가 4만큼 이렇게 내려왔더란 말이야. 이런 식으로. 그럼 X축이 여기 존재하겠지.
네.
그럼 얘는 이렇게 돼서 여기서 어떻게 된다고?
미분.
미분이 불가능하더란 말이야. 그래서 2분의 1파이는 안 되지.
네.
4분의 3파이는 요 넓이가 원래 얼마였다고?
2.
2였지. 2.
네.
근데 지금 A가 요 마이너스 사인 얼마라고?
4분의 3.
4분의 3파이 하면 요 넓이가 얼마가 돼?
3분의 8.
3분의 4를 곱해주니까 3분의 8이 되지. 밑으로 내려온 게 3분의 8이라고.
네.
돼?
네.
4분의 3파이 얘는 얼만데?
3.
3이니까 얘는 여기서 그지? 1 올라가고 2 올라가고 3 올라갔다가 맞지?
네.
아이씨, 여기서부터네. 1 올라갔다가 1 올라갔다가 1 올라갔다가 맞지?
네.
여기서 여기까지 얼마 내려왔다고?
3분의 8.
3분의 8이 여기 요렇게 나누면 야 여기지.
네.
이 내려온 길이가 이렇게 해서 3분의 8이란 말이야.
네.
돼?
네.
또 여기서 여기까지는 어떻게 돼?
똑같이.
3분의 8 올라가겠지.
네.
이렇게 가서 또 이제 이런 식으로 가기 때문에 밑으로 내려온 부분이 없잖아.
네.
그래서 요거 된다고. 요거 된다고. 이제 이 뒤로는 다 되겠지.
네.
잘 안 돼?
돼요.
1 갔어, 1. 1 가면 진짜 요 넓이가 2지, 그지?
네.
얘는 얼마야, 왼쪽은?
4.
이제 왼쪽이 항상 커지잖아.
네.
<clears throat> 자, 이해돼?
네.
그럼 얘가 밑으로 X축 밑으로 내려올 일이 없다라는 소리거든. 그래서 얘는 요 4분의 3 요렇게 됩니다. 알겠어요?
네.